안녕하세요, 미래입니다. 다음 주에 전북대 의대에 작은 페인트 공사가 있어서 토요일날 나와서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뮬레이션을 바탕으로 현장에 나가게 되는데요. 이런 과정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간단히 미리 적어놨어요. 적으면서 하려니까 엔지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제가 미리 적어놨습니다. 한번 본론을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보양을 합니다. 보양이라는 것은 사전적인 의미는 모르겠어요. 어디에 묻지 않게 이 주위에 비닐을 붙인다든지 이런 테이프로 해가지고 주위에 이렇게 쭉쭉 붙이는 작업들이 있어요. 바닥을 깔고 벽면을 이렇게 막는 작업들, 이런 가-, 과정들을 보양이라고 하는데요. 처음에 하실 일은 보양입니다. 두 번째는 샌딩입니다. 샌딩은 페인팅에서 매우 중요하다고 그래요. 이 샌딩이 잘 돼야 나중에 마감면이 깨끗하게 나온다고 합니다. 샌딩을 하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이 사포가 있습니다. 이런 사포로 이렇게 손으로 문지르셔도 되고, 작업이 너무 불편하시면은 그 직육면체나 뭐 이런 제품들 있잖아요. 이런 데다가 테-, 어, 사포를 감아 가지고 뭐 못을 하나 박고 이렇게 하시면은 작업이 좀 더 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니면은 이런 원형 샌더기가 있습니다. 이런 원형 샌더기 그렇게 비싸진 않으니까, 이 충전 제품은 비싸고요. 유선 제품은 한 사만 원 전후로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전기 코드 꽂고 이걸로 이렇게 문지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원형 샌더에 되게 위험한 점이 있어요. 이 원형 샌더는 이제 고급 가구나 뭐 문짝, 뭐 벽면을 칠 이렇게 칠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결방향으로 하면 된다고 하는데, 사실 이렇게 해보시면 어, 어떤 일이냐면 이 무늬가 이 회오리 치는 증상들이 있어요. 뭐 인터넷 용어로는 돼지꼬리 현상 이렇게 하던데, 그래서 이렇게 마감을 쳤는데 나중에 이런 스크래치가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나 있다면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이 문제로 많은 고민을 해봤는데요. 그냥 손사포로 해야 하는지 이걸로 해야 하는지 많은 고민을 해봤어요. 제가 내린 결론은 오 인치 기준으로 팔 홀, 구멍 여덟 개가 있거든요. 이것은 이 집진을 위한 구멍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것은 집진은 잘 되지만 이 구멍 때문에 스크래치가 날 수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구멍이 없는 그냥 민자의 무홀 제품이 있습니다. 무홀 제품을 하면은 스크래치가 좀 덜 난다고 광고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팔 홀 제품을 많이 구매했는데 무홀 제품도 또 구매했습니다. 자, 투자를 하는 거죠. 샌딩을 한 후에는 먼지들이, 자, 이런 그 분필가루처럼 이 먼지들이 많이 붙어 있어요. 먼지가 있으면 어떤 일이냐면 페인트나 젯소에 이 먼지들이 붙어가지고 나중에 이게 오염이 됩니다. 페인트를 칠하는 게 아니라 오염이 돼가지고 공사를 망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물티슈나 빗자루 같은 걸로 깨끗이 청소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그 보양 작업을 하셨으면 이제 페인트를 이렇게 칠하실 거잖아요. 근데 마스킹 테이프 자리에 이 경계면에는 생각보다 면이 깨끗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마스킹 테이프를 자 보시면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가 있잖아요. 그러시면 실리콘을 이쪽에 이렇게 살짝 발라줍니다. 그래서 물티슈로 한번 닦아주든지 아니면 그 실리콘 헤라가 있어요. 실리콘 헤라로 이렇게 한번 쭉 이렇게 어, 문질러 주세요. 그러면은 이 원리가 뭐냐면 이 마스킹 테이프와 이 부착면의 공극을 완전히 줄여줌으로써 이 여기 페인팅을 했을 때 이 경계면이 매우 깨끗해지게 됩니다. 이 사실을 저는 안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깨끗한 면을 원하시면은 이 실리콘, 특히 이 수성 실리콘을 사셔야 돼요. 수성 실리콘은 이, 이 옆면에 보시면은 페인팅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성 실리콘 처리를 하시면 매우 좋습니다. 깔끔한 마감면을 보실 수 있, 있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젯소를 칠합니다. 젯소는 뭐 부착력도 증대되고 그 발색력, 색도 뚜렷하게 나올 수 있다고 그래요. 지난번에 설명드린 그 프리미엄 페인트 라인에서는 이 젯소를 생략할 수 있다고 지금 광고를 하고 있어요. 젯소 없이 바로 일 차 도색으로 넘어간다고 광고를 하고 있어요. 저는 이번에 일 차 도색 후 이 차 도색을 꿈꾸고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사실은 젯소를 바르고 일 차 도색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상태를 본 후에 이 차 도색을 할 예정입니다. 젯소를 바르십니다. 젯소를 바르실 때는 작업을 위해 이런 프리미엄 이 롤러를 한번 사봤어요. 좀 작은 걸로. 뭐 자, 이거 잘 발린답니다. 근데 이 롤러의 최대 단점이 있어요. 롤러는 이렇게 내리면서 해도 이렇게 튀고요. 올리면서 해도 결국엔 튀게 됩니다. 이 최대 단점이죠. 그 다음에 어, 붓도 나름대로 프리미엄 라인입니다. 붓은 이렇게 쭉 칠하시면은 스피드는 늘릴 수 있지만 결국에는 붓자국 때문에 다들 고생하실 거예요. 그래서 붓자국이 없다는 이런 프리미엄 라인을 한번 사봤어요. 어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도 걱정이 됩니다. 왜 그러면 뭐 공사는 현실이니까요. 그래서 찾아본 게 이런 어, 페인트 패드입니다. 영국에서 만든 제품도 있고 우리나라의 노루페인트라는 이렇게 만든 제품도 있습니다. 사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마우스처럼 이렇게 잡고요. 문지르면 됩니다. 이렇게 되시면 어떤 일이 있냐면은 자국이 남지 않는다고 그래요. 작업이 남지 않고 이 옆에 보시면 이 롤러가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직진요, 직진성에서 매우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모서리 다듬기에 매우 좋다고 하네요. 근데 이 바퀴 때문에 여기 유격이 생길 텐데요. 이 부분은 저도 어떻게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라는 건지. 근데 이렇게 해서 또 연습을 해봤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 털이 사선으로 깎여 있기 때문에 여기에 또 밀착이 되지 않는 또 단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가 직선으로 돼야 할 텐데 이게 사선으로 꺾여 있습니다. 묻지 않기 위함인데 약간 유격이 있겠죠. 이 부분은 붓으로 커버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종 결론은 이 페인트 패드로 할 예정입니다. 생각보다 이게 대중성이 좋더라고요. 저만 몰랐지 다른 분들은 이걸 사용한 지 꽤 됐습니다. 몇 년이 된 것 같습니다. 사용법은 이제 다 쓰시고 뭐 세척 후 쓰셔도 되지만 세척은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걸 버리셔도 되고 세척해서 쓰셔도 되고, 이 리필 제품 또 따로 팝니다. 부착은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또 됩니다. 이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보양 후에 이걸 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젯소를 칠한 다음에 바로 그 일 차 도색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좀 더 나은 그 결과물을 위해서 우리는 샌딩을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젯소를 한 후에 뭔가 표면에서 뭔가 어떤 반응에 의해서 뭔가 오돌토돌 튀어나온대요. 그래서 샌딩을 해주시면은 좀 더 나은 결과물이, 결과물이 나, 어, 있을 수 있다고 그래요. 샌딩의 그 사포에는 그 몇 방 몇 방이 있는데요. 샌딩은 뭐 저는 한 삼백이십 방으로 할 예정입니다. 숫자가 낮을수록 거칠고 숫자가 높을수록, 어, 되게 부드럽죠. 그래서 샌딩을 삼백이십 방으로 할 예정입니다. 이쪽 샌딩은 백팔십 방이나 이백, 이백사십 방인가요? 이백이십 방인가요? 이백사십 방 이 정도 할 예정이고요. 여기는 삼백이십 방으로 거친 것부터 이 부드러운 쪽으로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샌딩을 하셨으면은 다시 또 이런, 이런 가루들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작업 매우 중요하다고 그래요. 이 가루를 청소하지 않으면 나중에 다시 오염될 거니까 청소를 또 깨끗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비로소 이제서야 일 차 도색을 하게 됩니다. 도색은 아까 말씀드린 롤러와 붓, 그 다음에 페인트 패드 이 세 가지를 조합으로 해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 조-, 그 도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건조를 하세요. 자, 건조는 자연 건조가 제일 좋은데요. 건조 시간은 페인트 옆면에 보시면은, 어, 상온에 따라서 권장 건조 시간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빨리 건조하고 싶으면은 저같이 성질 급한 사람은 이런 열풍기를 활용한다든지 드라이어를 이용해서 어느 정도 말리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런 열풍기나, 어, 헤어드라이어를 사용하면은 기포가 올라오는 증상이 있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좋은 팁 중에 하나가 이 처음에 그, 그 하실 때 이 부재를 온도를 높여주는 그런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자, 도색하시고 샌딩을 하시고 다시 또 청소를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이 차 도색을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페인트 공사가 되게 손이 많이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상태를 쭉 봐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젯소하고 일 차 도색, 이 차 도색까지 하시면 굉장히 나은 결과물을, 어, 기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페인트 패드는 특히 작업 시간은 조금 늘릴 수 있어도, 어, 흔적이 남지 않, 않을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 하시고 퇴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두서, 두서없이 그 페인트 도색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봤습니다. 도색에 입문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